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삼성SDI 되겠고요. 현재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 열 시 삼십오 분 지나갑니다. 어, 삼성에스디아이가요, 어, 최근에는 지금 뭐예요? 행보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어, 장중에 하락했지만 그래도 낙폭을 거의 다 줄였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현재 사실은 이차전지 종목들 치고 반도막이 안 난 종목이 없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빠진 종목들도 수두룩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차전지 종목들은 과연 희망이 없을까, 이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종목들 끝까지 보유하셔라 라는 말씀을 저는, 어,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대로 무너질 K배터리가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K배터리는요, 이천이십사 년을 강하게 쉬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 어, 반등이 나오는 시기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어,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급등주 매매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저희 급등주 방에서 추천해드린 상한가 제약, 어, 삼청당 제약, 어, 상한가에 도달을 했고요. 어제 영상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제가 뭐 상한가 가고 나서 촬영한 것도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어제 영상이었죠. 어, 삼청당 제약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우상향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요거 갖고 가셔라. 목표가 상향해도 좋다. 그 이야기까지 전해드렸죠. 어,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을 잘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청당 제약 지금이라도 사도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안 되죠. 지금은 늦었고요. 뭐요? 제이의 삼청당 제약을 알아보시는 게 빠르겠죠. 자, 사, 어, 제이의 삼청당 제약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번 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저희가, 어, 급등주 방으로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눈팅해도 됩니까? 눈팅해도 좋다 이거예요. 한번 보셔야죠. 처음부터 어떻게 믿습니까? 그냥 한번 보세요. 안 사도 되니까. 어, 여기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이야기 해봅시다. 어쨌든 제이의 삼청당 제약이 궁금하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라고 문자 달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이야기 해봅시다.
자, 삼성SDI 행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행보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요렇게 가고 있죠. 박스권이고 한 이십오만 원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사실은 오늘도 마찬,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뭔가 특별한 움직임은 현재는 보여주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지만 어쨌든 삼성에스디아이는 뭐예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대형 삼 사 배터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내년에 스텔란티스와 공장 합작법인에서 공장을 지어서 생산하겠다, 요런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바이든 정부에서 상당히 많은 돈을, 어, 대출을 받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조금 보시고 있고요. 그리고 어, 현재 제가 알기로는 이 보조금, 어, 보조금 있죠. 전기차 보조금 폐지한다라고 할지라도, 어, 미국 쪽에서는 전기차 시장이 증가할 것이다라는 분석 보고서가 있어요. 이게 올해 이제 한 칠 퍼센트 정도 점유율 갖고 있는데 미국 시장이 내년에 십 퍼센트까지 전기차 점유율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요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따져본다라고 하면, 어, 국내산 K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어, 수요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당선인이 어쨌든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요. 관세를 뭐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이거 동맹국들한테 얘기했던 거고요. 다만 중국은 뭡니까? 육십 퍼센트의 고관세 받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근데 이 트럼프가, 어, 이제 로이터 통신에서 전달하기를 동맹국들에 한해서 협상을 잘 했을 경우에는, 어, 예외 조항도 둘 수 있다. 지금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우리가 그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예요? 어, 충분히 K 배터리 미국에서, 어, 미국에서 경쟁력 얻을 수 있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정책은요, 굉장히 가격합니다. 가격하는데 이거를 왜 할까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바로 중국, 어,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 중국 정부를 견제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중국 정부를 견제하기 위한 정책이고 동맹국들에 한해서 예외 조항이 든다라고 하니까 우리나라도, 어, 미국의, 어, 정부하고 협상을 잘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관세의 벽을 허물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사실상 주가가 많이 내려갔던 이유는요, 미국의 고관세, 어, 어, 배터리 소재업체에 관세 매기겠다라고 했던 부분 때문에 급락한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이 없애겠다라고 했던 부분, 아이알에이 손 보겠다라고 했던 부분, 어, 요런 것들이 계속 나와줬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종목들이 정말 희망이 없을 정도로 주가가 박살이 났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쨌든 각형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폭스바겐으로 갑니다. 어, 폭스바겐으로 가고요. 이게, 어, 중국의 씨에이티엘, 어, 이 여기가 이제 뭐예요? 각형을 쓰고 있죠. 뭐 하여튼 요런 식인데, 어쨌든 삼성 에스디아이의 각형을 쓰는, 어, 완성차 업체도 폭스바겐이라고 하는 대단히 큰 자동차 기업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다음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원통형을 만들지 않는다라는 거, 요게 좀 아쉽습니다. 요 원통형을 만들게 하는데 이거는 소형, 어, 배터리, 그러니까 스마트폰, 뭐 태블릿 피씨, 여긴 이제 원통형인 것이고요. 어, 원통형을 쓰는 회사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어, 테슬라와 연관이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어, 내년에 스텔란티스 합작법인의 공장이 완공이 되면요, 생산량이 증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매출이, 어, 소폭이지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 쪽은요, 수요가 많고요, 공급이 작습니다. 요 공급량을 아마 늘릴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 쪽에서 적자의 폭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면, 어, 내년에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첨단 세액공제, 요게 이제 조정이 될지는 아니면 폐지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이것마저 살아있다라고 하면 내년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 올해하고는 다른 양상을 보여줄 거고요. 주가도 이제는 반등 시점으로 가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지고 가셔라. 어, 지금은 매도 자리는 아니다. 워낙 바닥에 있는 종목이고 지금 구간에서 오히려 모아야 되는 구간이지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구간이다. 그 말씀까지 전해드려요. 따라서 이 종목 가지신 분들은 힘은 들겠지만 끝까지 한번 버텨보셔라. 그 말씀까지 전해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어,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급등주방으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안내 받으실 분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어, 저희가 급등주방에서 추천해드린 삼청당제약 상한가 도달했고요. 제이의 삼청당제약이 궁금하다면 문자 보내주셔야 되는 게 맞겠죠. 어, 여기 보시면 어, 요렇게 저희가 영상으로도 힌트를 드렸어요. 힌트 드렸고 여기 보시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충분히 저는 우상향 추세 이어간다, 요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고요. 오늘 상한가 갈지는 정확하게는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저의 분석이 또 정확했다, 적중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이런 어, 제이의 삼청당 제약을 꿈꾼다, 한번 받아놔보자, 어떤 건지 알아놔보자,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